네, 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문현진 씨 팬입니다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근데 한번 여쭤볼게요.
네. 네, 뭐요?
저는요, 무주예요. 근데 이쪽으로는 한 번도 그쪽으로 저기 뭐냐, 안 오시더라.
강연회요. 강연회 무주에 한 분 만나러 갈 수는 없어가지고 <laughs> 네, 저희가 나중에 데이터가 좀 쌓이고 이렇게 갈 기회가 생긴다면요.
예. 무주라든가,
그쪽으로도 저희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
김천시라든가.
언젠가 거기 가게 된다면 가도록 하고요. 지금 이제 그런 내용보다 중요한 건 시청자님 종목이 아닐까요?
예, 예.
네, 무슨 종목이 지금 궁금하세요?
저는요, 현대로템하고 엔씨소프트를 20%씩 갖고 있어요.
한 종목만 말씀해서 현대로템 아까 봤기 때문에 엔씨소프트를 보도록 할게요.
예, 예, 예.
그러면 엔씨소프트를 매수가랑 비중이요?
그래서 엔씨소프트, 네네. 27만 원에 30% 갖고 있다가, 네, 10%는 팔고 20% 갖고 있어요.
네. 27만 원에 30% 되게 20%예요. 그러니까 결국은 결론이 20%네요. 네.
네, 네, 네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 27만 원에 20%면요. 사실 여기서 뭐 좀 더 들고 가볼 만하죠. 가격이 지금 그렇게까지 막 높은 건 아니고 낮은 것도 아니고 어정쩡하긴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본다면 낮아요.
아,
그래서 엔씨소프트는 제가 최근에도 이야기해드렸지만은 이제 신작이 나왔을 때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반응이 있을까인데 뭐 물론 신작 나오기 전에 기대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봐요.
네.
그 기대감으로 올라오고 난 다음에 그 신작이 생각보다 안 좋으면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?
아, 그래요? 안 좋은 21만 원, 21만 원도 갔었어요.
안 좋으면 떨어지게 되겠죠. 그러니까 만약에 좋아지게 된다면은 40만 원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고 안 좋아지게 된다면은 밑으로 뭐 내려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.
네.
하지만 기대감으로 30만 원을 넘어갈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는 가져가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.
아,
30만 원대 넘어가게 된다면은 그냥 수익을 좀 챙겨내시는 게 어떨까?
예. 네.
왜냐하면 신작이 나왔을 때 그게 좋을지 안 좋을지는 진짜 거의 뭐 복권이잖아요. 그죠? 복불복이에요. 알지를 못해요. 나와 봐야 아는 거잖아요. 그죠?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나오기 전까지 기대감으로 올라왔을 때 우리는 좀 팔아내고 만약에 생각보다 신작이 기대감보다 좋다라고 했을 때는요. 그냥 내가 그냥 뭐 여기서 적정하게 자제를 했기 때문에 저건 내가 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보내버리는 게 맞아요.
음,
근데 신작이 생각보다 안 좋다고 하면은 내가 판 가격보다 떨어지게 될 거니까 기대감에 팔기를 잘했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
음, 음.
그러니까 내 거 아니라는 생각으로 생각하시면서 30만 원대 이상에서 판다 생각하고 지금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래서 갖고 있어요.
지금 이 자리에서 뭐 한 20만 원대나 19만 원까지 혹여나 떨어지게 된다면은 지금 조금 비중을 줄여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더 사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할 겁니다.
네. 아, 그때 가서요?
네. 예. 그렇게 해서 떨어지게 되면은 더 사는 쪽이고 올라가면은 팔아내자.
네.
근데 기대감으로 한번 올라올 것 같으니까 내려가는데 더 사는 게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내려오면 추가 매수, 올라갈 때는 30만 원 이상에서 매도 의견 드려보도록 할게요.
네, 저도 그렇게. 알았습니다. 한 4개월 갖고 있었어요, 지금.
네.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